안녕하세요, 키메입니다. 오늘은 저처럼 변기 세균 걱정이 많이 되시는 분들에게 아주 꿀템인 제품 퐁고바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변기 물때, 곰팡이, 냄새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이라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퐁고바스 구성품은 퐁고바스 본체와 전원 어댑터, 사용설명서가 있습니다. 저는 물때와 냄새 때문에 변기에 걸어놓은 고체형 세정제를 사용했었는데요. 향기는 좋을지언정 물때는 걸어놓은 부분만 효과가 있고 반대쪽은 물때가 생기더라고요. 또 세정제가 녹아내려서 변기에 흘러내려서 보기에 안 좋았고요. 그래서 지금은 사용하지 않고 자주 청소만 하고 있습니다. 퐁고바스 설치 방법은요. 먼저 제품을 설치 전에 변기를 깨끗하게 청소해 줍니다. 저수조 안에 평평한 곳에 본체를 기울어지지 않게 놓아주세요. 본체에 연결된 USB 케이블을 전원 공급기에 연결합니다. 콘센트에 연결하고 알림 표시등에 백색 LED가 점등되는지 확인해주세요. 알림 표시등이 5초 간격으로 파란색, 백색으로 점멸하며 초기 테스트를 합니다. 알림 표시등에 파란색 LED가 점등되면 본체에 살균수가 생성됩니다. 화학성분 1도 없는 오직 수돗물만으로 살균이 되는 원리인데요. 전기 분해를 통해 염소를 차염소산으로 변화시키고 살균수 생성 과정에서 세균과 결합하여 99.9% 살균이 되는 방식입니다. 퐁고바스는 변기 속 수백만 마리의 대장균, 녹농균, 황색포도상구균, 폐렴균, 칸디다균 등을 99.9% 제거하며 곰팡이균으로 인한 알러지, 피부염 등의 각종 질병을 예방하며 변기 속에서 주기적으로 생기던 곰팡이균, 핑크 물때의 생성을 방지, 예방합니다. 그리고 KC 인증을 통해 99.9% 살균력을 인정받았다고 합니다. 퐁고바스는 화장실 대표적인 냄새 원인인 트릴메티아민, 황화수소, 암모니아, 메틸메르캅탄을 87.5%까지 감소시켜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월 최대 720W 하기 한국전력 요금 기준에 따라 100원 미만의 전기세가 나온다고 하니 전기세 걱정은 하지 않아도 돼요.
평소대로라면 이틀 만에 핑크색 물때가 보이는데 퐁고바스를 사용하고 일주일이 지났는데도 곰팡이는 물론 물때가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아무리 청소를 잘해도 올라오는 냄새가 있었는데 냄새는 거의 나지 않더라고요. 동상이몽, 돌싱포맨, 좋은 아침에도 나왔던 제품으로 면역력 약한 아이를 키우시는 분, 변기 냄새가 심하게 나는 집에 사시는 분, 변기 곰팡이때가 자주 생기는 집에 사시는 분, 매번 갈아 끼워야 하고 환경에도 안 좋은 세정제 말고 오직 물로만 살균해주는 퐁고바스를 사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키메였습니다. 감사합니다.